한국은 아시아 경제 호황기 이후 20여 년간 경제 성장 동력이 둔화되며 올해 경제 성장률은 1.4%로 예상돼 2009년 이후 두 번째로 낮은 성과를 보일 전망이다. 과거 수출과 투자가 경제 성장의 주요 원동력이었으나 글로벌 금융 위기와 팬데믹, 탈세계화 등으로 수출과 투자의 기여도가 크게 약화되었다. 특히 제조업 중심의 산업 구조와 일부 특정 산업에 의존하는 구조적 문제가 심각성을 더하고 있다. 기술 산업의 침체, 중국 경제 둔화, 그리고 2017년 사드 배치에 따른 비관세 장벽과 한국 제품에 대한 중국 소비자 선호도의 감소는 이러한 문제를 더욱 심화시켰다. 한국의 화장품, 스마트폰, 자동차, IT 제품이 중국 내 시장 점유율을 크게 잃으면서 수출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 경제 침체의 근본 원인은 노동 생산성과 총요소 생산성의 급격한 하락에 있다. 이는 자본 축적의 둔화와 비효율적인 자원 배분, 기술 발전 활용 부족 등으로 설명된다. 2019년 기준 한국 노동자의 생산성은 미국 노동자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며 총요소 생산성은 미국의 37% 수준에 그쳤다. 자본과 인적자원의 축적만으로는 생산성 개선이 어렵고 과거의 높은 수출 성장률과 투자 수준을 재현하기도 힘든 상황이다. 생산성 저하의 주요 원인으로는 경직된 상품 및 노동시장, 비효율적인 제도 등이 지목된다. 과도하거나 구시대적인 기업 규제, 창업 장벽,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는 혁신과 경쟁을 저해하고 있다. 연공서열 중심의 임금 체계와 경직된 고용해고 규칙은 기업이 기술 변화와 비즈니스 기회에 신속히 대응하지 못하게 한다. 이로 인해 청년 실업률이 증가하고 비정규직 근로자가 전체 노동자의 37.5%를 차지하며 노동시장의 불안정성이 심화되고 있다. 공공부문에서도 문제가 드러나고 있다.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경제를 위해서는 공공신뢰를 바탕으로 부패와 기득권 남용을 방지하는 제도가 필요하지만 한국은 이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 예를 들어 사법부가 부유층과 권력층의 부패를 제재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혹이 널리 퍼져 있다. 이는 승진에서 탈락한 판사들이 대기업의 법무팀으로 이직하는 관행에서도 확인된다. 이러한 제도적 문제들은 경제 성장을 저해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한국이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이루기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다.